올해 처음 열은 대추. 이것은 대추. 그냥 얘는 대추인지 모르겠지만 마르고 나면 붉은 대추. 풀을 때 그 맛은 달콤한 맛. 정말 맛있는 맛. 오늘 좀 땄는데 한 나무는 남겨두었어요. 혹시 줍기 체험하시러 오시는 분께서 이 대추를 먹어보신다면 우리 시내 효농장에 추억이 또 하나 생기는 거겠죠? 맛의 추억. 그래서 한 그루는 대추를 남겨두기로 했습니다. 엄청 큰 대추들.